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박사 생살영어입니다. 최영호 박사 생명을 살리는 영어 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열두 동사 중에서 여덟 번째입니다. Make, 만들다. 네, 사십 일 성경 영어 제일 권입니다. 사십 일 성경 영어는 <laughs> 이렇게 생긴 책입니다. 제일 권 몇 페이지인가? 네, 팔십 페이지에 있네요. Make입니다. 더 자세한 많은 예문을 보시려면 이 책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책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동영상 강의를 잘 들으시면 저와 함께 잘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Make, 만들다. 저는 make라는 동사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생각합니다. 과연 첫 번째 말씀, 누가 무엇을 만들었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Then the Lord God made a woman from the rib he had taken out of the man, and he brought her to the man. Genesis two twenty-two.
Genesis 그러네요. two twenty-two. The Lord God, 여호와 하나님이 결론 붙여 말씀드리면 made a woman, 여자를 만드셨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만들었냐? From the rib, 갈비뼈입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이 솔직하게 rib 하는 거 발음이 비슷하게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요, 조금 세게 들리죠. 이건 rib. 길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강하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요. Rip. 요거는요, 수확물 같은 거, 농산물 같은 걸 거두다 이런 동사죠. 오늘 조금 딴 얘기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요거 rib, lip, 입술. 참 이런 한국 사람들 하기 참 힘든 것들이기 때문에 한번 정리해 보는 겁니다. 요게 대응이 있기는 있어요. Rib 하는 말인데 요것은 여성 해방운동. 자주 쓰이는 단어는 아닙니다. 희귀합니다. Rib, lip. 좀 강하게 느낌이 있으면요, 뛰다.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엉뚱한 얘기해서. 그렇지만 from the rib 여기 들려와야 됩니다. 갈비뼈로부터. 한번 다시 들어봐 주시죠.
Then the Lord God made a woman from the rib he had taken out of the man, and he brought her to the man. Genesis two twenty-two.
Then, 그리고 나서, 아, 이런 말 들려와요. The Lord God made a woman from the rib.
한번 다시 본문을 보면서 확인하면서 들어봐 주시겠습니다.
Then the Lord God made a woman from the rib he had taken out of the man, and he brought her to the man. Genesis two twenty-two.
그리고 나서 뭐 어떻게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네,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누가 the Lord God 여호와 하나님이 사도신경 할 때도 살펴봤습니다만 Lord에 전부 다 대문자 아닙니까? 이럴 때는요 여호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죠. 그런데 이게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고 나머지가 소문자면요. 아이고 이거 지우개 한번 나와봐라. 이거 살짝 지우고 이렇게 해서 R D 이렇게 하면 이건 주님입니다. 주님 할 때 주예요. 그러니까 Lord 전부 다 대문자로 쓴 말은 신약 성경에는 나타나지 않죠. 그러나 Lord 첫 번째만 대문자고 나머지 소문자는요, 구약 성경도 신약 성경도 나타나는 글자입니다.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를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됐습니다. 하나님께서 out of the man, 아담에게서 취하신 아담으로부터 had taken 취하신 갈비뼈 목적격 생략되고 rib 선행사 수식하고 있군요. 하나님께서 남자로부터 취하신 갈비뼈로부터 여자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여자를 to the man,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말씀하고 계시군요. 다음 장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을 만들다, 만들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make라는 동사가 만나지면 나는 천지창조가 생각납니다. 저는 God made two great lights, the greater light to govern the day, and the lesser light to govern the night. He also made the stars. 창세기 일 장 십육 절. Day four. 넷째 날에 만드신 결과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두 개의 커다란 광명체. 이건 빛이 아니라 빛을 발하는 기구예요. 그러니까 광명체라 그러는 겁니다. 이 태양이나 달 자체가 이게 빛이 아닙니다. 빛을 발하는 조명기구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차지간에 하나님께서 사흘, 나흘째 되시던 날 두 개의 커다란 광명체를 만드셨는데 보다 더 밝은 빛을 내는 greater light는 태양, 해입니다. 이것은 낮을 to govern, 주관하게 하시고 또 lesser light, less도 비교급 아닙니까? 하하, 죄송합니다. lesser도 비교급인데 이 비교급인데 요거는요 few나 little의 비교급이에요. 불규칙이라 그러잖아요. 어, little.
이거 a는 또 왜 나오나? 이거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이 little이나 few의 비교급인데 이 비교급에 또 er을 붙여서 비교급 형태를 만든 거군요. 아마 영어 단어에서 이렇게 비교급에다 또 비교급이 되는 것은 이게 아마 유일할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것은 수나 양이 적을 때, 이것은 질이 떨어질 때. 달빛 보면 태양빛보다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약한 빛, 발광체를 만드셨는데 이것은 밤을 주관하게 하는 거예요. 달입니다. 그리고 He also made the stars. 사일째의 별을 만드셨어요. 그 무수히 많은 하늘, 밤하늘의 별을 사일째 만드신 겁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God said, let us make man in our image, in our likeness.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요게 육 일째입니다. Day six. 요 이십육 절 앞에 이십오 절, 이십사 절은 동물들을 만드는 설명을 하고 계세요. 각종 동물들을 종류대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람을 만들자. Make man, 오늘의 주제입니다. 사람을 누가 만들어? 하나님이 만들지. 우리는 창조의 결과물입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습대로, 여기 형상, 모습, 육 일째입니다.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십칠 절에서 만드시는데 이번에는 make가 아니라 created니까 글자를 조그맣게 썼어요. 참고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God created man in his own image. In the image of God. 그 자신의 형상대로. 또 여기에 부족해가지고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군요. 사람은 진화의 결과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띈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네 번씩이나 강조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확인하시다시피 성경을 믿으신다면 하나님은 창조하신 인간을 만드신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네 번씩이나 말씀하시겠어요? In our image, in our likeness, 또 그 다음에 in His own image, in the image of God. 그래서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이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The Apostles' Creed. 창조주 메이커를 우리는 믿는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 창조의 유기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간단한 문제가 아닌데 죄송합니다. 첫날 빛을 만드셨는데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던 거예요. Let, 이거 하나만 쓰겠습니다. Let there be light. 첫날. 그러니까 빛이 있었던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태양이나 달하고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다 다른 겁니다. 태양이나 달은 빛을 내는 기구, 조명 기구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나 이 light는 근원적인 빛입니다. 궁창, expanse. 엔아이브이 성경의 이 궁창은 expanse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요거 heaven입니다. 하늘. 그런데 둘째 날 궁창 위에 물을 만드시고 궁창 아래에 또 물을 만드셨어요. 궁창 아래의 물은 이해가 가는데 궁창 위의 물은 조금 이해가 안 가시죠? 창조 과학을 하시는 유명한 교수님들은 이것을 과학적으로 입증을 해서 설교하는 것을 말씀하는 걸 저는 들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성경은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증명이 되는 사실입니다. 신화가 아니에요. 셋째 날 땅, land, 묻히죠. 땅을 만드셨으니까 이거 땅을 만들 때는 이렇게 쭉 물을 한 군데 모으니까 땅이 드러난 거예요. 한 군데 모인 물을 갖다 우리는 바다라고 합니다. Seas. 땅을 만드시고 드디어 셋째 날 생명체를 만드셨는데 식물, vegetation. 이 식물은요, 다 자세하게 설명하고 계세요. 식물은요, 나무 하고 채소 이렇게 만드셨군요. 채소 plant, 나무 tree, 씨 가진 채소와 나무를 종류대로, 강조 말씀드립니다. 각각 종류대로, according to their kinds 혹은 according to their 대신에 its kind. 제가 이걸 쓰는 이유를 이따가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해, 달, 별 만드셨죠. 달, 별. 아까 했으니까 하지 않겠습니다. Great light, lesser light. He also made the stars. 새, bird. 바닷속의 생명체들, the creatures of the sea. 이 포유동물, 갑각류, 뭐 양서류, 바닷속에 생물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fish가 아니라 creatures 이렇게 설명했군요. 여섯째 날 사람 앞에 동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셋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그러니까 생명체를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저는요, 이 창세기 일 장을 읽을 때마다 커다란 감명을 받습니다. 왜 감명을 받는 거 아니? 셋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생명체를 만든 그날에 하나님은 반드시 according to their kinds 혹은 according to its kind라고 말씀하신다 이거예요. 종류대로 창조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고사리는 고사리대로, 밤나무는 밤나무대로, 은행나무는 은행나무대로 따로 따로 만든 거예요. 고사리가 수억 년이 지나니까 송, 송이버섯이 되고 이거 아니다 이거예요. 새도 만들 때 참새가 오랜 세월이 지나서 독수리가 되고 독수리가 참수리가 되고 부엉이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라 만드실 때 종류가 다 있었다 이 말씀입니다. 바다의 물고기도 마찬가지예요. 고래가 변해서 새우가 변해서 고래가 되고 이런 사건이 벌어지는 것이 절대 아니라 종류대로. 동물도 마찬가지죠. 코끼리의 조상은 코끼리일 따름입니다. 원숭이의 조상은 원숭이지 어떻게 사람의 조상이 원숭이가 됩니까? 전혀 근거 없는 얘기예요. 저는 창세기 일 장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과학을 하시는 교수님들이 다 증명하고 있는 사실들이에요. 그때마다 저는 영어를 조금 하는 사람으로서 뭐에 감명 깊으냐면 according to their kinds, according to its kind란 말이 몇 번 나오는지 알아요? 열 번. 창세기 일 장에서 어떻게 같은 말이 열 번씩이나 표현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강조한 거예요. 야, 너네들 이제 살다 보면은 진화론 같은 이상한 과학 이론이 나올 텐데 그것은 가짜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열 번. 특히 사람 있잖아요. 사람. 사람은 만든 제작 과정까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다른 피조물들은 그냥 있으라 하니까 있었다 이거예요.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어요. 궁창이 있으라 궁창이 생긴 겁니다. 땅이 있으라 땅이 있어요. 별이 있으라 별 만들자. 새가 있으라 새가 있는데 사람은 하도 중요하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라는 말을 무려 네 번씩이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했고 그 제작 과정을 창세기 이 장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고송 한번 듣고 계속 가겠습니다. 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
닥터 Choi's Life Saving English. 오늘은 천지창조의 make입니다. 사람을 만들다, make man. 만드신 분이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다. 사람은 하도 중요하기 때문에 형상을 본떠서라는 말을 네 번 계속 반복하셨고 드디어 창세기 이 장에서는 그 제작 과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남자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냐면 여러분 이미 잘 아시지만 이제 영어 공부를 하면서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보세요. 우리가 말할 기회가 없다. 아, 이 말씀을 계속 외우시면 그것이 은혜가 되고 그것이 자기 영어 실력이 되는 거 아닙니까? The Lord God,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요거 흙입니다. 흙, 흙으로부터 사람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남자겠죠. 만들 때 완제품을 만든 게 아니라 맨 처음에 과정을 설명하는 거니까 form, 형상을 만든 겁니다. 이 form은 형상, 형태를 만드는 거죠. 형상을 만들고 나서 breath of life, 생명의 숨, 생명의 호흡, breath. 이것을 into his nostrils, 콧구멍이죠. 남자의 콧구멍에다가 생명의 숨을 훅 불어넣으신 겁니다. 이 제작 과정 설명하는 거 아니에요? 야, 내가 사람 남자 어떻게 만들었는지 아니? 이거 제작 과정을 설명할 필요도 없는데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음. Breathe. 이거 알지 하나 지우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지워보고 다시 나와라. B R E A D. Breathe. 과거니까 breathed. 이게 숨을 확 쉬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숨 쉬다는 뜻도 있고 바람을 훅 불어넣다는 뜻도 있고. Breathed into his nostrils the breath of life. 생명의 숨을 훅 불어넣었다 내가. 그러니까 그 사람이 became 되었는데 드디어 a living being, 생령이라고 그랬는데요. 생명체가 됐다 이런 얘기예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남자 만드는 과정. 그 다음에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계속해서 이제 여자 만드는 과정이 나오는데 첫 번째 말씀은 내가 왜 여자를 만들었는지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It is not good for the man to be alone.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 뭐 많이 듣던 얘기 아닙니까? 요것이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누가, 남자가.
뭐 하는 것이 진짜 주어 혼자 사는 것이 not good, 좋지 않다. 그래서 I will a helper suitable for him. 남자한테 어울리는 요거 배, 필을 만들겠다. Make. 제작 과정, 여자 제작 과정 첫 번째까지 살펴봤습니다. 여자 제작 과정 두 번째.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다 설명하고 계신 거예요. The Lord God, the man 한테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목적보 to a deep sleep, 깊은 잠을 들게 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caused the man, 사람들 하여금 남자로 하여금 fall into a deep sleep. And he was, and while he was sleeping, 그가 잠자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 남자의 갈비뼈 중에 하나를 취하셨어요. Take, took, taken. Took one of the man's ribs. 그리고 이것까지 설명하십니다. 그 갈비뼈 빼낸 자리를 어떻게 했느냐 이거예요. 갈비뼈 빼내고 그냥 내버려 뒀느냐? 그게 아니라 살로 그 자리를 메우셨습니다. Closed up. 이렇게 자세하게 제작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메워놓고 세 번째 여자 제작 과정입니다. Then the Lord, 오늘의 주제문입니다. Then the Lord God made a woman from the rib he had taken out of the man. 이렇게 되는 겁니다. Made a woman, 만드신 겁니다. 인간은 피조물이에요. Creature입니다. Maker는 하나님이시고 I believe in the maker of heaven and earth. 이겁니다. 갈비뼈로부터 he, 과거 완료가 되어 있군요. Had taken out of the man. 그리고 he 자세하게 brought her to the man. Genesis two twenty-two 오늘의 주제문입니다. 이렇게 쭉 연이어서 한번 크게 읽어도 보시고 말하려고 애써도 보시고 이것이 기가 막힌 영어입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영어는 없다니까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정말 피조물이다 하는 것을 믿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른 make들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make, 간접 목적 사람, 직접 목적 사물. 지난 시간에 give하면서 살짝 살펴봤는데 뭐뭐에게 뭐뭇을 만들어 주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Come, us gods who will go before us. Exodus thirty-two one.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질 않습니다. 백성들이 그 사이를 못 참고 폭동을 일으켰어요. 모세 형 아론한테 가가지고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Will go before us니까 우리 앞서 간다. 이것은 우리를 인도하다 이런 뜻 아니에요? 우리를 인도해 줄 신들을 우리에게, 아이고 이거 왜 또 싹 다 사라지냐? 요거를 아무튼 전자칠판 겁납니다. 번쩍번쩍해요. 우리에게 우리를 인도해 줄 신을 만들어 주세요. 이런 make도 있다 이거죠. 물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요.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입니다. 뭐뭇을 뭐뭐로 만들다. 뭐뭇을 뭐뭐로 하게 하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가 come, follow me. 따라와. Jesus said, and I will, and I will, I will, I will make you 목적어입니다. Fishers of men 목적보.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누가? 예수님이. 너희, 여기서 너희는요, 베드로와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입니다. 베드로와 베드로 동생 안드레가 그물을 바닷가에 던지다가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바로 이어서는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동생 요한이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죠. 여차지간에 make you fishers of men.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이번에는요, I will surely bless you and make your descendant. 목적어입니다. 목적보어는 형용사 나와라. 네, 나오겠습니다. 목적보어. Make your descendant as numerous as the stars in the sky and as the sand on the seashore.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요 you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에게 축복을 주겠다. 그래서 목적어 나와라. Your descendants, 너의 후손을 어떻게 하게 하늘에 무수히 많은 별처럼, 어떻게 바닷가의 모래처럼 무수히 많게 뭐뭐 하게 할 거다. 형용사가 목적보인 경우 여러분 영어하면서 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laughs> 영어 성경 이 예문하고 비교가 안 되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무수히 많은 하는 영어 성경의 문학적 표현입니다. 외워두시면 참 좋습니다. As numerous as the stars in the sky and as the sand on the seashore.
As numerous as 이런 표현이 영어 성경에 한 이십 번 나옵니다. 기가 막힌 문학적 표현입니다. 다른 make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다시 최박자 speaking 팁으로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무엇을 만들다 make입니다. 저는 make를 만날 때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의 창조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구나 하는 확신을 점점 더 확고하게 갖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왜냐하게 되면 생명체를 만들 때마다 종류대로 각각 그 종류대로 열 차례나 말씀하고 계세요. 그다음에 오늘 설명은 안 했지만 창세기 칠 장에서 노아의 방주로 동물이 들어갈 때 그 한 절에 무려 네 번씩이나 가축은 가축대로, 동물은 동물대로, 나는 새는 나는 새대로 네 번씩이나 들어간다니까요. 이것은 진화가 아니라 창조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고 진화 같은 이상한 과학적 얘기가 나올 걸 아시고 이미 저는 창세기에서 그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셨다. 그렇게 믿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 사람을 만들 때 다른 피조물들은 제작 과정을 말하지 않았지만 이 사람 만들 때 제작 과정을 이렇게 자세하게 말했다는 것은 결국은 사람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으며 창조의 마지막 결과물로 사람을 만들었으니까 그렇게 알아라 이런 거 아니에요? 마지막 말씀을 영어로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여자를 만들 때 남자의 갈비뼈를 만들었다. 천천히 시작. Then the Lord God made a woman. 방법입니다. From the rib he had taken out of the man. He brought her to the man. 조금 빨리 해보겠습니다. Then the Lord God made a woman from the rib he had taken out of the man. He brought her to the man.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make를 통해서 우리가 창조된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고하게 가지시길 바라면서 구독 타치, 좋아요 타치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See you, goodbye. See you next time.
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